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린이 주일에도 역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늘이 얼마나 맑은지요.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이라는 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그저 도시락 싸들고 야외로 가면 딱 좋지만 우리 주안이 또한 우리의 피난처요, 우리의 또 소풍자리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앞에 올 때 제일 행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푸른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나가는 역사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어린이 주일입니다. 어린이는 아니지만 오늘 우리 소망울타리 설교에도 그랬습니다. 어린이 되기를 가장 싫어하고 어린이란 말 듣기를 거절하는 소망울타리 예배라고 그렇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어린이 주일에 어린이는 없고 이렇게 칠십 대 어린이, 팔십 대 어린이, 구십 대 어린이들이 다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맞는 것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늘 어린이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이 같은 마음으로 주 앞에 믿음 생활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는 그 모세의 유명한 설교입니다. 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들으라 하는 이 말로 시작하는 본문 속에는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그 도리를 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도리를 어떻게 자녀들에게 전수할 것인가 문제가 핵심적으로 묶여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 주일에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눈 것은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이 신앙의 즐거움을 이 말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신앙의 즐거움을 전수해야 됩니다. 이 신앙이 즐겁지 않으면요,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하지만 이 신앙의 즐거움과 이 기쁨과 이 놀라운 역사와 능력을 아는 사람들은 물려주고 싶어서 안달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즐거움을 넘겨주기 위한 방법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린이 주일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아이들을 금하지 않으시고 용납하사 가까이 오게 하시고 안아주시고 안수하시면서 축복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아이에 대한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똑같이 아이들을 안아주고 나는 너를 사랑해, 교회가 너희들을 사랑해라고 전하는 그런 때입니다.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이 어린이 주일인데요. 먼저 제 개인적인 얘기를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아버지 어머니를 따라서 신앙생활하며 그렇게 신앙을 배웠습니다. 사실 집안 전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에 아버지의 간경화 말기라는 그 아주 극단적인 몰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위 아버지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온 집안이 개종하고 그렇게 영접했던 집안입니다.
그 신앙을 남들은 어떤 경우에서 받아들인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긴박했고요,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주된 제목은 아버지 병을 고쳐주옵소서. 그게 하나님 앞에 늘 하던 기도였습니다. 그때가 제 중학생 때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따라서 새벽 기도에 나갔었고요. 금요일 날 철야 기도회, 심야 기도회도 아닙니다. 온 밤을 꼴딱 새서 기도회 하는 철야 기도에 빠지지 않고 참석했었고요. 어쩌다 포항 지역에 부흥회가 열리면 그 교회가 어디든 쫓아가서 아버지 어머니랑 앉아서 함께 그 부흥회에 참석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중학생 나이에 그렇게 했다니 참 힘들었겠네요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는 별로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마음에 늘 갈급함이 있었고요. 아버지 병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이 늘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모님과 함께 교회 다니는 것이 그때 행복했습니다. 아버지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참 행복했고요. 금요 심야 철야 기도회 때면 목사님이 새로운 찬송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걸 함께 배우는 시간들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형, 형이랑 둘이 찬양 예배 때마다 나가서 특송하는 게 그렇게 신이 났던 때입니다. 좋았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교회를 출석하신 지 이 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병을 고쳐주시진 않았고요. 오히려 육신의 그 질병들, 고통들을 거두셔서 하늘나라에서 편히 쉬게 하셨다는 것을 지금도 믿고 있습니다. 근데 그 짧은 이 년이었지만 아버지가 남겨주신 것은 신앙의 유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신앙을 물려받고 그때 우리가 개종하지 않았으면 저는 아마 철없을 때 여름 성경학교에 끌려가서 어 그렇게 끌려갔다니까 좀 이상한데 하여튼 끌려갔습니다. 북치고 장구치고 가면 뭘 모르고 쫄아가서 고올리개가 눈깔 사탕 얻어먹고 왔던 그 어릴 적의 기억은 있지만 내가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중학교의 그 청소년기의 고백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버지는 그때 서원을 하셨습니다. 비록 병을 고침받지는 못했지만 내게 주신 내 아들 중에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시면 아들 하나는, 내 중에 하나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주의 종으로 섬기도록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원 남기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 아들 넷 중에 한 명 드리고 했던 기도가 이루어져서 두 명이 하나님을 섬기고 주의 종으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요, 당시 또래 어른들보다 체구가 크신 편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닮아서 그런지 우리 사형제가 다 체구가 큰 편입니다. 물론 제가 제일 돼지죠. 살도 쪘지만.
제가 백칠십팔 센티미터고 제 밑에 동생이 백팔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막내가 백팔십입니다. 형만 이상하게도 한 백칠십 조금 넘어서 백칠십이 센티미터인데 형도 그 나이 또래에는 별로 작은 편은 아닙니다. 그런 아버지가 새벽 기도에 나가시면요, 큼큼한 예배당에 맨 앞자리에서 그렇게 무릎 꿇고 웅크리고 기도를 하시는데 그 기도의 내용은 간절했습니다. 하나님, 제 병을 고쳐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젊을 때 허랑방탕하다가, 아버지는 어, 괴동교회의 청년회장까지 지냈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어, 나중에 세상으로, 세상으로 가면서 하나님을 잊고 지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회개하시며 하나님 살려주시면 내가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 큼큼한 예배당 맨 앞쪽에서 앉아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다녔던 그 교회는 이런 의자가 없었거든요. 마룻바닥이었거든요. 그냥 방석 놓고 꿇어 앉아서 예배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체구가 있는 분이 그 큼큼한 예배당 앞에서 기도하던 그 모습, 사실은 그 장면들이 그대로 그 뒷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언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저희 다녔던 교회는 찬양 예배 시간 되면 주일 그 낮, 낮 찬양 예배가 아니죠. 찬양 예배 때의 그 찬양 시간이 아니라 밤 예배였습니다. 주일 밤 찬양 예배, 일곱 시에 드리는 그 예배 때 항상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은 나와서 특송할 수 있는 기회를 줬는데 그게 단골 손님이 저희 아버지, 그리고 저희 형제, 형하고 나하고 둘이 듀엣으로 하는 찬양이 늘 등장을 했었는데 아버지는 그 시간 되면 맨 앞줄에 앉아 계셨다가 일어나셔서 특송을 하셨는데 주로 부르셨던 게 멀리 멀리 갔더니 처량하고 고나며 슬프고 또 외로워 정처 없이 다니니 예수 예수 내 주여 이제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그 찬양 많이 부르셨고요. 그리고 언젠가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그래서 지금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죽음을 예감하셨던 것 같고요. 그래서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다라고 그렇게 찬양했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이젠 돌아가셨습니다. 안 계시고요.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해보다 제가 이제는 열두 살이나 더 먹어서 저도 이제 아이들의 아버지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젠 생각해 봅니다. 아버지가 내게 병이라는 극단적인 방법으로 믿음을 전수해 줬듯이 나는 내 아이에게 어떤 하나님을 전해 줄 수 있을까? 과연 내 아이에게 기도하는 기쁨을 전할 수 있을까? 찬양하는 그 영광된 즐거움을 전할 수 있을까? 말씀대로 사는 삶의 자신감을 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 그걸 배웠으면 좋겠다. 발빠른 세속의 그 모든 것들을 배우기 전에, 세속을 살아가는, 세상을 살아가는 처세법을 배우기 전에, 아버지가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는 없지만 그 기도하는 능력과 찬양의 기쁨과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 그 자신감은 꼭 전해고 주고 싶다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말씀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본문 자체는 우리에게 바로 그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그걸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게 이스라엘의 삶의 가치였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야만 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 다하고 뜻 다하고 힘 다하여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 말씀을 받아서 예수님께서는 해석하실 때에 여기에 한 가지를 더 넣으셨습니다. 뭐냐 하면 신명기에 없는 말씀이 복음서에 더 있는 것이 목숨을 다하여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마음과 뜻과 힘 다하면 그게 목숨 다하는 것인데요. 오늘 이 대한민국에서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에게는 목숨 걸 일이 별로 없잖아요. 우리가 목숨 걸고 믿음 생활 합니까? 그런데도 이 신명기의 말씀은 해석되어질 때 예수님은 너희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실제적으로 문자적으로 적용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공산권에서 이슬람권에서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은요, 지금도 목숨 걸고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행복한 겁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합니다. 목숨 걸 만큼 그렇게 위험한 경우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딸이 히잡 쓰고 대학을 갔다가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영접했습니다. 아버지가 그 딸이 부끄럽다고 명예살인이라고 그 딸을 죽여도 이 사회는 다 박수치고 환영하는 이슬람의 국가의 모습입니다. 목숨 걸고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공산권에서 이념 때문에 그저 종교는 아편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말살하기 위해서 믿는 사람들 박해하는 그 속에 목숨 걸고 믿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저 북쪽의 북한 교회만 가도 어떻습니까? 예수 믿다가 그저 강제 수용소로 끌려가서 최하층민의 고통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들에게 목숨 걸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완전히 문자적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과연 목숨 걸고 있습니까? 이 고백 속에 여러분들이 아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목숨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목숨 걸어야 합니다. 참으로 온 힘을 다해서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한 하나님, 나의 전부이신 예수님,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마음 다하고 힘 다하고 뜻 다하여 목숨 다하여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입니다. 그게 전제입니다. 그게 돼 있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을 소개할 때 모세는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한번 따라합시다. 유일하신 하나님, 오직 하나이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속성을 얘기하기보다는 사실은 이 설교 자체가 신명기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도리에 대해서 권하는 것이거든요. 이스라엘이 지금 들어가야 될 가나안 땅에는 지배하는 게 있습니다. 바알과 문화라는, 바알과 아세라라는 우상 문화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통속적인 사고 속에 뭐라고 합니까? 광야길을 인도해 오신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이 땅에서 농경 생활하고 정착 생활할 때 필요한 하나님은 바알과 아세라라고 주장하는 우상 문화가 팽배한 곳입니다. 그래서 번영을 갖다 주고 물질을 갖다 주고 다산을 상징하는 바알과 아세라가 지배한다라고 그렇게 믿는 그 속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 속에 들어갈 때 모세는 단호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가나안 문화가 아무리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속임수를 써도 절대 넘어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유일하게 오직 한 분이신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바알이 어찌 하나님이며 아세라가 어찌 하나님이 될 수 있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 섬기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걱정한 겁니다. 그 문화 속에 넘어갈까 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는 사회가 똑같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려고 투쟁했던 문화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까? 어떻게 하면 기도하며 살까? 몸부림치며 살아왔던 게 우리의 신앙의 여정일 때에, 그럼 여러분들은 자녀들에게 뭘 가르치고 싶습니까? 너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 말씀 제일로 알고 살아야 한다. 기도 제일인지 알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 제일인지 알고 살아야 한다. 그걸 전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이 세상에서는 다른 어떤 것도 나의 섬김의 대상이 안 되고 하나님만 섬김의 대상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똑같이 압박을 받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세라라는 우상 문화의 압박을 받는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 수많은 압박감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돈이 주는 압박감이 있습니다. 잘 살아봐야겠다는 압박감이 왜 없겠습니까? 누구든지 그런 생각합니다.
참으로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 풍성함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 볼 때 나는 왜 이렇지? 나는 왜 하나님께서 물질의 복을 안 주시지? 그런 스트레스까지 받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직장의 승진 때가 되면 승진이 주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시험 때만 되면 시험이 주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주는 부담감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게 오늘날 존재하는 가나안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의 우상 문화와 똑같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거기에 젖어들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격적으로 말씀하시기를 뭐라 하십니까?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가 섬겨야 될 것은 하나님 한 분이지, 그런 너희에게 부담 준다고 해서 세상 문화 속에, 그런 우상 문화 속에 젖어들지 말라, 그렇게 경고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기억하고 제일 먼저 생각할 게 뭡니까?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먼저 주시는 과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것을 너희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오늘 내가 네게 명하신 이 말씀을 너는 뭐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게 일차적인 과제입니다. 우리가 새겨야 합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새겨야 합니다. 이 말씀이 자녀에게 전해지는 건 둘째 문제고, 내가 먼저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겨라는 것입니다. 그게 일차적인 결단입니다. 그러고 나서 할 것이 뭐냐 하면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가르치고 강론하고 언제든지 말씀 들어가도 나와도 붙여놓고 그 말씀에 집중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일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전제가 돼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정말 목숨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야 되고, 내가 하나님이 전부인지 알고 살아야 합니다. 그걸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바닷개가 자기 자식이 옆으로 기어가니까, 얘야 얘야 너는 왜 그렇게 앞으로 안 기고 옆으로 기어가냐? 아버지 무슨 말씀하세요? 아버지도 맨날 옆으로 기면서 왜 나보고는 앞으로 가라 그럽니까? 믿음 생활은 그와 똑같습니다. 말씀에서 절대 붙잡고 몸부림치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기도로 승리하고 찬양의 기쁨을 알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신감이 충만한 모습을 내가 보여줘야 아이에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야 사는 것이다. 그게 생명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늘 세상과 타협하고 사람과 타협하고 온갖 물질과 타협해가면서 살았을 때에 자식들 앞에 서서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얘야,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못 살았다. 너는 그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밖에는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온전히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내야 되고, 그것이 결코 실패하는 길이 아니라 승리하는 길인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자신 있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온 우리의 삶 속에, 삶의 전방위 속에 들어가도 나와도 문설주에도 인방에도 내 미간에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이 든든히 붙어 있어서 그 하나님 볼 때, 그 하나님 말씀 볼 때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를 위해서 바로 우리가 어린이 주일을 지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순수함을 가지시고 기도의 능력을 곧이곧대로 믿으시고 찬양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영광 가운데 바라보시고 믿음 생활하십시오. 살다 보니 자꾸 나이가 먹어갈수록 세상이 주는 때가 끼어서 안경을 쓰다 보면요, 조금만 쓰다 보면 여기에 뭐가 뿌옇게 낍니다. 그럼 잘 안 보이죠. 닦아내야 보입니다. 살아갈수록 우리 자꾸 눈에 뭔가 끼어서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못 보게 합니다. 가려버립니다. 기도하며 얻을 수 있는 그 능력도 못 보게 가로막아 버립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닦아내십시오. 그리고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내게 허락하셨던 은혜들을 다시 기억하고 그것을 내가 마음속에 확고히 세운 다음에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저 아린이에게, 저 찬유리에게 내가 믿었던 하나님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말로만요? 말로만 소용없습니다. 바닷개가 너는 옆으로 앞으로 걸어라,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앞으로 걸어야 바로 걸을 수 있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앞에 자신감 가지고 사는 삶을 놓치지 마십시오. 기도의 능력을 놓치지 마십시오. 찬양 중에 임하는 주의 영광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그게 바로 어린이 주일에 우리가 기억할 말씀입니다. 그렇게 사시고 어린이처럼 믿으시고 그렇게 어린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